짜장짬뽕TV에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 등급은 짜장짬뽕 회원 등급, VIP 회원 등급, VVIP 회원 등급으로 3개로 나눠지고 있고요. 당첨 조합 번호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짜장짬뽕TV 유튜브에서 가입을 누르셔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등급별로 좀 더 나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135회차 전국 복방자료 총 5곳 주목된 숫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목된 숫자 찾기 제외수, 그리고 마지막에는 강력 예상수까지 같이 보여드릴 텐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집부터 한번 보시면 첫 번째 집 2번, 3번, 7번, 8번, 11, 13, 16, 23, 25, 27, 32, 34, 39, 40, 45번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집 2번, 11, 17, 26, 36, 45번. 세 번째 집 1번, 5번, 10번, 16, 22, 28, 33, 37, 40, 44번. 네 번째 집 2번, 2번, 6번, 8번, 10번, 12, 17, 22, 25, 29, 33, 35, 37, 43번. 지난주차 3번과 9번, 24번이 3수가 나와주었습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 집 2번, 10번, 11, 20, 11, 12, 16, 26, 30, 31, 33, 37번. 네, 지난주차 3번, 9번. 네, 두수 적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복방자료 5곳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중복된 숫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목 숫자 먼저 첫 번째 집부터 다섯 번째 집까지죠. 다섯 번째 집까지 다섯 곳에서 주목수 한번 보시면 주목수 한 번도 안 나온 숫자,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이번엔 네 번까지 나와주었고요. 네 번에서는 2번이 한 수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외수로 가져갈 번호입니다. 제외수에서는 9번과 39번이 이렇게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고요. 네, 지난주차 제외수로 가져갔던 번호, 여기는 지난주차 제외수로 가져갔던 번호 6번과 35번이었고요. 지난주차에서 6번, 35번 모두 다 제외가 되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외수가 9번과 39번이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고요. 한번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1135회차 강력 예상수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번에 17수가 되겠고요. 보라색이, 분홍색이 이월수가 되겠고, 초록색이 10주간 미추는 번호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 10번대에서는 모두 다 전멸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다음 번대에서부터 2번, 4번, 7번, 9번, 21, 22, 24, 25, 27, 28번, 32, 34, 35, 37, 38번, 41, 44번 이렇게 해서 총 17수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한번 조합 잘 해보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